어, 우선 이재명 대표님의 건강이 빨리, 예, 우선 그 이재명 대표님의 건강이 빨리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제가, 어, 공직에 있은 지 오십 년 됐습니다. 항상 우리 국민을 어떻게 더 잘 살 수 있게 할지 하는 그런 초심의 마음을 가지고 일해왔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어떤 말씀 드릴까요? 수고 많으십니다.
민주당에서 총리님 해임 건의안 올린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혹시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만 해주세요.
그건 뭐 제가 뭐 언급할 사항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국회에서의 에, 모든 뭐 절차가 있을 테니까요. 어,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이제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